네, 반갑습니다. 각청 홍보대사 원느입니다. 오늘은 드발린이 발톱을 다 부수지 않고도 이 짜증나는 바람드래곤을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는 꿀팁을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우선 바람드래곤이 주둥이에서 회오리 감자를 뱉는 타이밍까지 기다려줍니다. 그 전까지 뭐 여유가 있다면 중간중간 타이밍마다 발톱을 공격해도 상관이 없는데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난다면 굳이 급하게 발톱 깰 필요가 사라질 것입니다. 자, 그냥 느긋하게 피해주시면 곧 회오리 감자를 뱉으러 드발린이 땅으로 내려옵니다. 이때 많은 유저들은 드발린이 회오리 감자를 무서워하는데 무서워하지 마시고 회오리 감자를 무시하고 발톱 HP가 50% 아래까지만 남게 때려줍니다. 뭐 50% 정도는 맞으면서 때려도 금방 깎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바로 땅 아래로 떨어져 주세요. 그럼 놀랍게도 드발린이 뻗어 있습니다. 이때 바로 올라가서 드발린을 혼내주시면 됩니다. 자, 한 턴 컷을 못 내는 유저들을 위해 거의 공격하지 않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4배속으로 드발린이 다음 회오리 감자 발사 패턴까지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. 첫 턴 컷을 못하시더라도 드발린이 다음 회오리 감자 발사 패턴 때 방금과 똑같이 발톱 HP를 50% 아래까지만 만들고 또 떨어져주면 와우! 놀랍게도 또 드발린이 뻗어있습니다. 더 이상 유저분들이 드발린이 발톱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이상 드발린이 발톱 꿀팁이었고 모든 유저가 각청을 좋아하는 그날까지 각청 홍보대사 원느였습니다.